처음에는 이제 근접도 하나 해보고 싶었는데, 아, 근접해봐야 이거 뭐라 스트레스만 <laughs> 받을 것 같아서. 근데 방치 모드 있으니까 근접도 괜찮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방치 모드라는 게 이제 서버에서 없어지는 거거든요. 가상의 공간에서 혼자 사냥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주위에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제가 볼 때 격수도 괜찮네. 어, 격수들도 기차놀이 안 할 수도 있겠다. 어, 방치 모드 캐릭이 안 남아있는 거예요. 아니 아니 그 제가 오늘 이거 실방 키기 전에 영상 한번 올려드렸습니다. 오늘 개발자 그 노트라고 해서 완전 에이아이로 나와요. 이제 오디는 제가 방치 모드가 캐릭 남아있는 건 알고 있는데, 히트투는 방치 모드가 어떤 개념이냐면, 제가 여기서 자살을 돌리고 방치 모드 돌리잖아요. 그럼 이 캐릭터가 없어져. 없어지고 이 가상의 이 지역에서 몬스터들이랑 싸우는 거예요. 되게 좋죠, 여러분들. 진짜 되게 좋죠. 자, 이거 잠깐 볼게요. 자, 이 방치 모드에 대한 오늘 개발자 내용이 있었는데요. 자, 첫 번째, 방치 모드 시 캐릭터의 서버 존재 유무입니다. 네, 요렇게 되어 있는데, 어, 히트투의 방치 모드는 서버에 캐릭터가 남지 않는 형태로 구현을 하였습니다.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이렇게 하면 진짜 좋은 게 뭐냐면 피케이를 당할 일이 없어요. 기차놀이를 할 일이 없어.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하루에 여덟 시간 돌릴 수 있다는 거. 하루에 여덟 시간만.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이제 실제 플레이했을 때보다는 경험치가 한 오십에서 구십 퍼센트 수준일 것이다. 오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 왜 이렇게 <laughs> 범위가 넓은지는 잘 모르겠어요. 만약 이렇게 캐릭터가 서버에 없어진다 그러면 기존의 방치 모드를 안 쓰는 플레이어들도 필드에서 쾌적하게 사냥을 할 수 있고, 방치 모드를 직접 하시는 분들도 피케이를 당할 일이 없이 정말 여덟 시간 온전히 내가 오프라인에 집중을 할 수 있는 그 시간을 가져간다는 거지. 이게 진짜 대박인 것 같습니다. 몽손보다 더 좋은 거죠. 왜냐면 방치 모드 돌려놓고 컴퓨터 끄면 되니까, 그냥 핸드폰도 그냥 끄면 되니까 게임을. 다방면으로 굉장히 이점이 많습니다. 어, 완전 진짜 말 그대로 방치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렇게 뭐 아이디어가 나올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진짜 개발자들이 유저 입장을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네, 생각하면서 어, 뭔가 운영을 하겠다는 마인드가 있으니까 이런 것들이 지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저는 사실 좀 칭찬을 하고 싶습니다. 칭찬받을 건 칭찬받아야지. 그리고 또 하나, 또 이거 뭐 제가 뭐 자랑하는 것 같은데 계속 뭐냐면, 여기도 이제 시즌 패스권이 있습니다. 출시 초반에 패스권이 있는데 뭐냐면 이제 사람들이 출시할 때 제일 많이 하는 실수들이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지팡이를 하고 싶어서 지팡이를 했는데 아 별로야. 근데 다른 것도 하고 싶잖아요. 맞죠? 지팡이를 할 때 내가 패스권을 끊었어 이미. 근데 다른 클래스를 하고 싶은데 또 패스권을 사야 되는 부담감이 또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덜어주기 위해서 희귀 클래스 선택권, 이 기존에는 한 장 들어있었는데 세 장을 준다고 해요. 그러니까 내가 지팡이를 키우다가 아 너무 재미없다, 딴 거 해보고 싶다, 보조로 해가지고 또 희귀 클래스 받아가지고 또 진행을 하고, 패스권 또 결제 따로 할 필요도 없이 그렇게 진행을 하고, 나 격수권 한번 해보고 싶어 이래가지고 격수권로다가 하나 받아가지고 어, 또 진행을 할 수 있는 부분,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친유저적인 부분들이죠.
예, 이중과금, 그치? 맞네. 이중과금 안 시키는 거죠. 이거는 처음에 사람들을 모으기 위해서 이런 감언이설 같은 느낌이 될 수도 나중에 있긴 있거든요. 예, 모아놓고, 사실 그거잖아요. 도박장에 사람 안 치기가 어렵지. 일단 안 치고 나면 돈 빨아가는 거는 쉽잖아요. 안 치는 것보다. 일단은 안 쳐놓고 볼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저는 긍정적으로는 일단 보고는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저는 이번에 그 히트투에서 반지 악세 두 종 나오는 거는 뭐 저는 괜찮다고 봐요. 왜냐면 그 히트투에서 이 드랍률만 좀 잘 조정을 해놓고 과금러들이랑 무소과금들이 이 선순환 구조, 거래소를 통한 선순환 구조만 잘 기획이 돼 있다면 이 무소과금분들도 득템을 통해서 gem을 얻을 수가 있거든요. 그 gem으로 캐시 악세 사면 돼요. 맞죠, 여러분들? 그냥 그 사면 spec up 확 되거든요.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저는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일단은 어, 처음에 뭐 과금을 할지 안 할지는 며칠 게임을 해봐야 알겠지만 어, 일단 저는 그렇게 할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우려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만약에 득템을 했어요. 아, 쌀먹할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쌀먹하실 분들은 그런 얘기 하면 안 되지. 뭐 캐시 악세가 나오니 이런 말 하면 안 되지. 맞지 않습니까? 내가 득템해서 gem을 얻었어요. 그걸로 또 뭐 거래소를 통해서 내 장비를 사거나 반지 얻으면 되잖아요. 아, 근데 쌀먹하실 분들은 좀 그런 얘기 안 했으면 좋겠어요. 아니, 무과금으로 하셔가지고 득템한 gem으로 뭐 spec up 하는 거는 굉장히 저는 찬성 좋아합니다. 그런 거 좋아해요. 근데 <laughs> 쌀, 그 gem을 다 팔, 파실 분들은 왜 악세랑 도대체 무슨 상관이에요? 어, 제 생각은 일단 그렇고요. 리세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 리세 있을 수도 있고, 정리를 해보면 이거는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까, 아까 방치 모드. 예, 이거는 캐릭터가 서버에서 없어짐. 갓혜자. 이건 진짜 갓혜자. 이거는 필드 유저들도 쾌적해지는 거고, 그리고 어, 방치 모드 캐릭도 완전 자유. 어, 완전 자유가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이제 어, 종족하고 클래스 선택인데요. 이거 여러분들 좀 눈썰미 좋으신 분들은 이거 좀 많이 보셨을 거예요. 키키라는 드워프 여자 있잖아요. 작고 조그맣고 귀엽게 생긴 애. 걔가 여러 클래스로 플레이를 하는 영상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지팡이도 됐다가 보주도 됐다가 이래요. 내가 종족을 하나를 고르면 클래스 몇 가지를 어, 플레이할 수 있다. 요렇게 예상되어집니다. 그러니까 뭐 키키는 무조건 법사다, 지팡이다. 키키는 무조건 뭐 보주다. 쌍칼은 무조건 뭐 휴먼이다. 뭐 이런 게 아니라, 예, 종족이 몇 가지가 있는데 외형이 몇 가지, 종족이라고 하니까 좀 이상하다. 예, 요렇게 보여집니다. 일단은. 음.